네, 안녕하세요. 프란시스입니다. 지난 시간 명사, 동명사에 이어서 오늘은 대명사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명사 다 아마 한 번쯤은 학교에서 다 공부를 했을 텐데요. 그래도 한 번씩 점검해 보고요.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내용은 pronouns입니다. 대명사. 먼저 대명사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런데 일단 가장 우리가 회화하는 데 있어서 또 writing, 쓰기, 영어를 쓸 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인칭 대명사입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인칭 대명사를 공부할 때 이렇게 단수와 복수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단수라는 말은 사람이나 사물이 한 개, 한 명이라는 뜻이고요. 복수는 두 명 이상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것이죠. 자, 일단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 재귀대명사가 있다는 거 한번 여기 봐주시고요. 중요한 게 그러면 주격이 문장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주격은 주어 역할을 하고요. 문장에서 소유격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목적격은 목적어 역할을 하고요. 소유대명사는 소유격 더하기 명사의 의미가 있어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소유격은 항상 소유격 뒤에 항상 명사가 나오게 되고요. 그 명사의 것이 누구의 것인지 소유관계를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소유격입니다. 그래서 my car 하면은 car, 자동차가 누구의 소유인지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my car 하면은 그 car의 소유가 나의 차라는 뜻이죠. 나의 것이다. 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복수는 두 명 이상이라고 했죠. 자, 내가 포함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제3자나 누가 포함되어 있을 때, 예, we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복수가 될 테고요. 예, 그 다음에 you, 혼자가 아니라 당신들 가르치는 두 명 이상의 예, 사람들이 있을 때 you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they, 나와 당신을 제외한 제3자, 그러니까 3인칭 예, 그들이 되겠죠. they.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my, me, mine. 자, you, your, you, yours. She, her, her, hers. He, his, him, his. It, its, it. We, our, us, ours. You, your, you, yours. They, their, them, theirs. 자, 여러분들, 재귀대명사도 중요해요. 그런데 지금 기초 영문법이기 때문에 이것까지 공부를 하면 오늘 아마 수업이 너무 길어져서 이거는 좀 기초 영문법을 끝나고 나서 그 다음 영문법 중급 정도 수업을 나갈 때 그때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로 활용한 표현을 한번 우리가 한번 공부해 보죠. 자, 여기 첫 번째 문, You are up early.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너 일찍 일어났구나, 이런 뜻이 됩니다. 여기서 you가 주격이죠. 주격은 주어로 쓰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어는 항상 문장의 맨 앞에 시작을 하게 되죠. 자, 두 번째 문장. He is a friend of mine. 자, 무슨 뜻일까요? 그는 내 친구들 중에 한 명이다. 그는 내 친구들 중에 한 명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mine's bigger than yours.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Mine. 자, 소유대명사라고 했죠. 소유대명사는 소유격 더하기 명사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것, 당신의 것 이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의미는 나의 것은 당신의 것보다 큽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네 번째. Frank is tired of your complaint. 예. 자, 무슨 뜻일까요? 프랭크는 당신의 불평에 지쳤다. 그러니까 약간 짜증나는 그런 의미입니다. 프랭크는 당신이 하도 불평을 많이 해서 그 불평에 대해 아주 진저리가 났다, 지쳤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it was you. 자, 영화에서도 대사에 자주 나오는데요. 그게 너였었구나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 don't mention it. 자, 이 표현 회화에서 굉장히 유용한 표현인데요. 이 표현은 상대방이 나에게 뭐 고맙다 아니면 나에 대해서 너무 과한 칭찬을 할 때 그런 말씀 마세요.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 이거를 갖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be quiet 뭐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 굉장히 rude한 표현이고요. 이럴 때는 don't mention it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 그 다음 여기서는 여기들 보이는 다 그 뭐지, 인칭대명사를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예, 잘 공부하셔서 익혀야 되고요. After you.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당신 후에. 아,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 그러니까 에스컬레이터나 뭐 엘리베이터 이런 거를 탈 때 상대방 옆에 있는 나이 드신 할머니 할아버지라던가 뭐 노약자들 먼저 타세요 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말입니다. After you. 자, 먼저 타세요. 이렇게 매너 있게 할 수 있겠죠? 자, 8번입니다. I'm meeting them in 동탄. 자, 지난번에 현재 진행형은 미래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나는 동탄에서 그들을 만날 것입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Can you meet her at AK Mall? 자, 당신 그녀를 AK몰에서 만날 수 있나요? 예, 예를 들어서 내가 바빠서 수원역에 나갈 수가 없어요. 친구가 오는데, 부모님이 오는데. 그런데 동생한테 너 AK몰에서 엄마 좀 만날 수 있겠어? 예, 부탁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I want you to leave it with me. 자, 무슨 뜻일까요? 나는 당신이 그것을 나에게 맡겨주길 원합니다. 뭐 이런 뜻, 뭐 이런 거, 이런 상황일 때 쓸 수 있겠어요. 어떤 어려운 일을 좀 약간 힘들어한다. 어떤 일을 친구가 하고 있는데, 근데 나는 그걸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겠다. 그러면은 좀 안쓰럽죠. 그러면은 그냥 그거 나한테 맡겨도 내가 할게, 이런 의미죠. 그냥 너 그냥 나한테 그거 맡겨도 내가 해줄게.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인칭대명사를 배웠는데요. 자, 주격들이 쭉 나왔습니다. 주격은 무슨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문장에서요. 자, 바로 주어 역할을 합니다. 주격, 그래서 주어 역할을 한다. 기억을 해주고요. 예, 이 주격이 문장에서 주어로 쓰일 때 그 다음에 비동사들이 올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1형식 문장부터 5형식 문장, 문장의 형태를 5가지 배웠지 않습니까? 항상 보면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동사가 종류가 있는데요. 가장 많이 또 쓰이는 동사가 바로 비동사죠. 비동사는 어떤 의미가 있죠? 뭐뭐이다, 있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I라는 주격, 1인칭, 단수일 때 1인칭 I 뒤에 올 수 있는 현재형 비동사는 am이겠죠. 예, you are, she, he, it is, we, you, they are. 그러니까 we are, you are, they are 이렇게 나오겠죠. 예, 그 다음에 일반 동사들은 어떨까요? 일반 동사들은 조동사나 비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사들을 우리가 일반 동사다 할 수 있겠는데요. 뭐 이런 일반 동사들, 뭐 가다, go, eat, 먹다, study, 공부하다, 이런 동사들이 일반 동사가 될 거예요. 예, 그러면 1인칭, 단수 1인칭, 2인칭 이럴 경우에는 동사 원형이 옵니다. 동사 뒤에, 일반 동사 뒤에 s나 es를 붙여주지 않고요. 대신 3인칭일 경우에 나 1인칭, 2인칭 당신, 그 나와 당신을 뺀 3인칭, 그녀, 그는, 그것.
이러한 주격 인칭대명사 뒤에는요, 비동사는 is가 오고 일반 동사에는 뒤에 s 또는 es를 붙여주게 됩니다. 이것들은 암기를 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자주 독해를 하고 문장을 자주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자주 보게 되다 보면 암기가 되겠죠. 열심히 독해 공부도 하시고요. 그 다음 복수 같은 경우에는 are가 오고요. 비동사가 동사 원형이 일반 동사의 경우 변화 없이 그대로 동사 원형을 써주면 됩니다. 자, 인칭대명사, 비동사, 일반 동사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회화의 표현들 한번 쓰기 연습을 한번 해보죠. 네, 1번 I start work at 3 o'clock. 무슨 뜻일까요? 나는 3시에 일을 시작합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she gets home at 5:30. 자, get이 얻다, 받다 이런 의미만 있지가 않죠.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어요. 이 get이라는 동사를 잘 활용만 해도 회화에 많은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도착하다의 의미입니다. 그녀는 몇 시일까요? Half past five. Half past five. 자, 여기서 half past five는 past는 지난, 그러니까 5시 30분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그녀는 5시 30분에 집에 도착한다가 되겠죠. 세 번째, The cinema's only 5 minutes away. 자, 무슨 뜻일까요? 자, 극장은 겨우 5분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 Jason really hates being late. 자, 무슨 뜻일까요? Hates. 자, 미워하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제이슨은 정말 싫어합니다. 늦는 것을. 그래서 제이슨은 정말로 늦는 것을 싫어합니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You are half an hour early. 무슨 뜻일까요? Half an hour. 자, 당신은 30분 일찍 있네요. 그러니까 누군가 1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12시 반에 도착한 거예요. 그럴 때, 당신 30분 일찍 도착했네요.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 He looks tired. 자, 그는 뭐뭐해 보입니다. 피곤해. 그래서 그는 피곤해 보입니다. 이런 의미고요. 자, we need to get some air. 자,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좀 바람을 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바람 쐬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8번 Andy turns 40 next year. 자, 무슨 뜻일까요? 앤디는 내년에 40세가 됩니다. 될 예정입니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자, I think we should leave these three alone. 자, 무슨 뜻일까요? 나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세 명을 그들 세 명 혼자서 내버려 두도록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의미일까요? 뭐 예를 들어서 세 명이 심각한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좀 빠져줘서 이 세 명이서만 얘기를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 명을 좀 내버려 두고 우리가 좀 나가 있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럴 때 쓰인 표현이겠죠. 자, is she okay? 자, 그냥 괜찮나요? 네, 좀 안 좋아 보여요. 보여요. 어떤 분이. 그러면은 물어볼 수 있겠죠. Is she okay? 하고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자, 우리가 예문을 공부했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자, 지시대명사를 마지막으로 좀 공부를 해볼게요. 자, 지시대명사, 이 대명사도 굉장히 우리가 회화에서 많이 쓰이죠. 자, this. 무슨 뜻일까요? 이것이란 뜻입니다. 근데 이게 꼭 사람, 그러니까 사물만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사람도 가리킨다는 것. 그래서 this 하면 이분은, 또 this 하면 사물을 가리켜서 이것은 이렇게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복수일 때는 these, 이것들, 이분들 이렇게 되겠죠. 자, 예문을 한번 보고 한번 우리가 한번 회화 표현 한번 공부해 보죠. This is not mine. 하면 무슨 뜻일까? 이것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mine이 뭐죠? 방금 전에 배웠던 소유대명사죠. 무슨 역할을 할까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는 보어 역할을 했죠. 비동사 뒤에서. 네. 자, 그 다음 These are much cheaper than yours. 자, 이것은 당신의 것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쌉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 Is this what you said? 자, 이것이 당신이 바로 말한 건가요? 말하던 건가요? 네, 이런 의미고요. 자, This is Ralph, my best friend. 자, 이 사람은 나의 절친 랄프입니다. 소개를 할 때 친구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this는 나를 기준으로 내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질 수 있는 대상을 우리가 주로 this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 that은요. 자, 저것이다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 좀 거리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내가 손으로 이렇게 만질 수 없는 거리에 있는 사물이나 사람을 that으로 우리가 표현한다 하면 되겠고요. 자, 복수형은 those 해서 저분들, 저것들 이런 의미가 있겠죠. 자, who are those people? 무슨 뜻일까요? 저 사람들은 누구죠? 이런 의미가 될 테고요. 두 번째, that's a good idea.
친구가 좋은 아이디어를 한번 말했어요. 그거 좋은 생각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is that your car over there? 자, 저기 있는 게 너의 차니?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동차를 저 멀리 상대방 친구가 대놨다. 저기 있는 게 네 차 아니야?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 I prefer this to that. 자, prefer라는 동사는요. 자, prefer A to B 하면은 나는 A를 B보다 더 좋아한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게 저것보다 더 좋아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 동명사를 끝낼 때 요거 동명사를 활용한 영어 표현, 회화 표현 쓰기 연습을 못했어요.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공부해보고 오늘 수업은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동명사 기억나죠? 형태가 어떻게 됐죠? 동사 ing였죠? 동사에다 원형에다 ing 해주면 된다. 자, I hate being late. 아까 좀 전에 배운 표현, 나는 늦는 것을 싫어합니다. 이런 의미고요. She is interested in joining one of our tennis lessons. 자, 그녀는 관심이 있습니다. 흥미가 있습니다. 우리 테니스 수업 중 하나에 가입하는 것에 관심이 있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3번. Please don't forget to bring the books I lent. 자, 무슨 뜻일까요? 자, 잊지 마세요. 자, forget이라는 우리 타동사 배웠죠. 자, 이 forget은 동명사나 투부정사 동시에 목적어로 취할 수 있는 타동사입니다. 타동사는 반드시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되죠. 자, 투부정사가 오면 무슨 의미라고 했죠? 자, 이미 끝낸 일이 아니라 해야 될 일, 미래를 의미한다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자, 일어날 일, 뭘 미래 일에 대해서 얘기할 때 쓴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 내가 빌려주었던 그 책들을 가지고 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아직 한 일이 아니라 미래에 할 일이죠. 자, 그래서 내가 당신에게 빌려준 그 책들 가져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부탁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Watching movies is one of my hobbies. 무슨 뜻일까요? 영화 보는 것은 내 취미 중 하나입니다. 이런 뜻이 되죠. 여기서 watching은 문장의 맨 앞에 동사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주어 역할을 했죠. 자, 그 다음 자, 다섯 번째. Please stop biting your nails. 무슨 뜻일까요? biting은 이렇게 물어 뜯는, 뜯다 이런 의미예요. bite. 자, 당신 그 손톱을 물어 뜯는 걸 멈추세요. 그러니까 손톱 좀 물어 뜯지 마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그 다음 여섯 번째. I really enjoyed cooking with you yesterday. 자, 무슨 뜻일까요? 나는 정말로 즐겼습니다.
어제 당신과 함께 요리하는 것을. 그래서 나는 어제 당신과 함께 요리하는 걸 정말로 즐겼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cooking 여기서 어떠한 역할을 했을까요? 동명사가. 자, enjoy 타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cooking 동명사 cooking은 목적어 역할을 했고요. 자, we've just decided to move to 제주도. 자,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방금 제주도로 이주하는 것, 이사하는 것을 결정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decide 뒤에 to 부정사가 왔는데 목적어 역할을 하러 온 거고요. 자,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무슨 뜻일까요? 당신은 미래에 무엇이 되길 원합니까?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 I hope to see you soon. 자, 무슨 뜻일까요? 나는 곧 당신을 보게 되길 희망합니다. 자, 친구와 헤어질 때 막 소개받았어요. 어떤 분을. 이런 말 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I've tried to gain some weight. 자, 나는 체중을 좀 늘리려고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표현들 열심히 공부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또 강의를 진행하도록